자, 히든 피싱에서 나온 뜰채입니다. 뜰채인데 수초 오늘은 만능절기로 한번 그 사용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. 자, 히든 피싱 뜰채 오 단입니다. 삼 미터 오십. 앞쪽에 아시바가 아, 이쪽에 앉을 수 있는 자리만 확보를 해야 되겠네. 자, 이제 그 대편성은 다 끝났고요. 삼, 이 대부터 사, 육 대까지. 자, 오늘도 겉보리보다는 곡밑밥을 사용해서 밑밥을 쳐보겠습니다. 잘 들어갑니다. 오, 좋아. 넉넉하게 아직 얼음이 다 녹지 않았습니다. 으, 막 흘리노. Yes. 자, 밑밥은 다 쳤고, 이제 그 찌맞춤을 해놓고 밤낚시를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아직도 얼음이 많이 그 제방권에는 덜 녹아 가지고 낚시 여건은 썩 좋지는 않습니다. 그렇지만 오늘 그래도 붕어를 만나기 위해서 노력을 해봐야 되겠죠. 얼음이 아직 연안으로 많이 얼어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낚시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. 그 실미 도모지게 보글보글 끓고 있네. 자, 오늘 아리가또 아니네. 자, 지금 이제 저녁을 먹고 어, 대편성이 끝났습니다. 미끼는 올 그 새우 미끼를 사용했고요. 오늘 그 가장 짧은 데는 삼 이대, 가장 긴 데는 사, 육 대 이렇게 해가지고 어, 물이 좀 많이 빠져 있고, 그리고 연안에 얼음이 아직 그 덜 녹았기 때문에 얼어 들어가는 걸 감안해 가지고 다소 좀 긴 데를 사용했고요. 어, 이곳 저수지는 연이 그 산재해 있기 때문에 군데군데 요소요소 어, 빈 공간을 찾아 가지고 대편성을 했습니다. 아직 초저녁에는 바람이 좀 불고 있으니까 바람이 그치고 나면은 입질이 좀 들어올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올려라, 올려라, 그래! 자, 아이고, 잔챙이 잔챙이 <laughs> 소시를. 자, 보내줄게 니마. 기다려. 가거라. 에, 아쉽다, 씨알이. 에휴. 가져간다. 지 올리면 참 좋은데, 아이고, 이게 다섯지, 다섯지, 진짜. 에이, 의미 없다. 너무하네, 너무해. 예, 참나. 그래도 참 귀한 붕어다, 귀한 붕어. 갔어요. 낚싯대가 짱짱해가 그런지 붕어가 달려 나오는지도 모르겠다.
자, 새벽 세 시 이 시간에 낚시하는 거는 아마 오랜만이지 싶은데, 자, 일단은 다시 미끼를 달고 낚시를 진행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조명을 일단 끄고. 나이스 한 마리. 사이즈는 씨알 좀 괜찮은데? 씨알 <laughs> 월척 되겠다. 아, 상류 쪽을 제외하고는 다 얼었네요. 아, 난감한 상황인데. 얼음이 얼 것은 예상했지만 이렇게까지 얼 줄은 몰랐네요. 야, 이제 그 서서히 말라갑니다. 야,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얼음이 잡혀 들어왔습니다. 아, 다행히 일행들도 낚싯대를 다 회수를 해가지고 밭으로 해놨기 때문에 낭패는 당하지 않았습니다. 야, 얼음 두께가 제법 두껍게 얼었기 때문에 만약에 낚싯대를 회수하지 않았다면 이 얼음이 다 녹을 때까지 있었을 것 같은데, 아, 일단 빠뜨려총 해놓으니까 그나마 낚싯대 말려 가지고 철수를 해야 되고, 어제 그 얼기 전에 같이 온 그 지인분이 뭐 월척급을 만났다고 하니까 또, 그리고 여덟 시 저는 뭐 여전히 잔바리만 만났습니다. 아침에 대를 말리고 음, 저거가 철수하고 음, 계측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영상 참 아쉽습니다. 모처럼 그래도 얼음 녹은 것을 찾아왔는데 이렇게 또 아쉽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. 자, 다음에는 더 좋은 곳에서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.
아, 이렇게, 아, 이렇게 물들었네. 아야야야. 커피 한잔 하러 마시를 갑니다. 오, 곰 한 마리 없나, 곰 한 마리. <laughs> 야, 내려가기 상그럽네요. 까딱 잘마다 자빠링 되겠는데.
다시 이야기해봐요. 이 형님한테 뭐, 뭐, 뭐 온다고? 다시, 다, 다시, 다시.
곰 세 마리. 어. 아다, 거기 이물. 이물 좋다. 자, 삼십, 삼십삼. 조금 넘네요. 됐어. 들고. 어. 짜장 두 마리, 형님도 한 마리.